평범한 국밥은 가라. 이곳에 아주 색다른 국밥이 있다고 합니다.
사장님, 카레 하나 주세요.
사장님, 카레 하나 주세요.
국밥집에 웬 카레예요?
아, 국밥에 카레 들어간 거 본 적이 있습니까? 아, 좀 있으면 나오거든요. 그때 한번 보세요.
국밥에 카레가 들어간다고요? 참 본 적이 없는데.
그러게요, 저도요.
오, 진짜 카레 가루네요. 어떻게 이걸 국밥에 넣을 생각하셨을까요?
예, 카레에는 치매도 예방하고 항암작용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한 그릇을 먹더라도 건강을 챙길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순대국밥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카레 순대를 만들게 됐는데 우리 가게에 너무 효자 상품이 된 것 같습니다. 손님들 반응이 너무 좋아요.
효자 노릇 톡톡, 폭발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카레순대. 카레순대 역시 카레가루가 빠질 수 없겠죠. 양념과 함께 카레가루를 넣고 이곳만의 비법 소스를 만들어주는데요. 하지만 맛의 비결은 카레가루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신선한 국내산 채소와 다양한 재료들을 차지게 버무려준 뒤에 만들어둔 재료들을 순대창에 손으로 직접 하나하나 꼼꼼하게 채워 넣는 거죠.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이런 식으로 음식을 계속 만들어 왔는데 이렇게 해야만이 정성이 들어가고 맛도 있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번거로워도 계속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정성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맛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든 카레 순대는 뜨거운 가마솥에서 삶아내게 됩니다.
가마솥으로 하게 되면은 맛도 풍미가 있고 좋아져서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네, 통통하니 정말 잘 익었죠.
음, 네.
두툼하게 썰어준 다음 진한 국물에 쏙 넣어주고요. 송송 썬 파까지 올려주면 별미 중에 별미, 얼큰한 카레순대국밥 완성!
와, 이 순대국밥에서 황금빛 윤기가 좌르르 흐르네요.
아, 그러네요.
네.
야, 든든한 한 끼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주문하신 카레 순대 나왔습니다. 국밥.
한국적인 순대와 이국적인 카레가 만난 카레순대국밥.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제가 맛을 가늠하지 못하겠어요.
그러게요.
네.
어떤 맛이냐고 물어본다면 죽을 맛이라 해야 되나 어째 해야 되나?
<laughs> 왜 죽을 맛이죠?
향긋하고 깔끔하고 이국적이고 참 맛이 진짜 먹을만합니다.
너무 맛있어서?
괜찮습니다.
순대국밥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향도 좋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